출입은 안쪽으로 조금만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어디 가시죠?
저는 언제나 그렇듯이 암스테르담을 갑니다.
네. 얼굴에 광이 나시는데, 어머, 피부가 좋아지신 것 같아요.
요즘 PT를 했더니 좀 좋아졌나요? 그게 이번 비행에서는 바르셀로나에 갑니다.
누구랑 가시죠?
여기 지금 찍어주고 계신 저의 동기 언니 한번 출연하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의 비즈니스를 담당하실 거고 저는 오랜만에 오늘 이코노미로 돌아갑니다. 이코노미 왕의 귀환.
행복해 보이시네요.
네, 행복합니다.
아, 심심하시면 비즈니스 와서 일 좀 하시고요.
네. 그럼 바르셀로나에서 만나요, 팁시 여러분.
To be continued.
'Cause I don't know what you're looking for. Oh, and I.
언니가 싱냈다가 오랜만에 온 비행이라서 네, 저희는 바셀에 갈 겁니다.
3주 만에 비행이라 설레요.
배가 너무 고파서 롯데리아에 왔어요. 근데 충격적인 건 데리버거가 없다는 사실.
인천공항 롯데리아 매장에 데리버거가 없단데 여러분. 참고하세요.
롯데리아 대리님, 이거 해결 좀 부탁드릴게요. 대리님? 대리님.
암전.
과장급 정도 가야 말할 수 있나? 저희가 안 본 지 오래돼가지고 케첩을 좀 하겠습니다. 케첩이 좀 많이 필요해요. 언니를 못 본 지 오래됐거든요. 케첩.
굶는 내 자신이 싫네요. 아재 개그 좋아합니다.
저희 남승무원 한 분이랑
꺼줘.
나한테?
처음 같이 비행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임스 리라고, 네, 되게 대한항공 승무원 같은 이미지신데, 네, 저도 같이 처음 비행해봅니다.
아닙니다.
아마 처음이자 마지막이 아닐까. <laughs>
그건 모르는 거지.
네.
안녕.
네, hello. <laughs> 네, 기내에 들어갑니다. 아, call you. Hi, sister.
And for those passengers who just boarded, a very warm welcome as well. And a good morning and welcome on this flight to KLM to Amsterdam.
저는 이제 4시간 반 자고 내려왔고요. 책을 읽고 있습니다. 도파민 네이션. 저희 회사는 좋은 게 별로 이렇게 할 일이 없을 때는 책을 읽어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틈틈이 책을 읽는데 진짜 너무 좋은 회사였습니다. 이렇게 잘 쉬라고 낚시 의자도 있어요. 너무 신기하죠?
KLM에서 이코노미에서는 어떤 술이 있을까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술 drawer를 가져왔습니다. 먼저 레드 와인과 화이트 와인이 있고요. 와인을 시키시면 이거를 한 병째 드립니다. 그리고요, 네덜란드 제일 유명한 맥주 뭔지 아시죠? 네, 바로 하이네켄. 하이네켄인데요. 특이한 건 non-alcohol 버전도 있습니다. 그래서 맥주를 드시고 싶지만 알코올이 싫으신 분들은 non-alcohol 맥주를 시켜주시면 됩니다.
We flew before, but we are flying second time together. She loves Korea.
Yeah, I know.
이 넛이 짠데 이거 맛있대요. 이렇게 먹으면. Let me try.
And I warm it more natural yogurt.
맛있어. 이거 푸르민 두부밥을 먹어볼게요. 제가 지금 다이어트를 시작해가지고 야채 위주로 먹을게요. 밥은 우리 PT쌤 내 유튜브 안 보겠지? 두부가 큰 게 건실한 게 있네. 너무 맛있다. 저희 브라우니이거든요. 근데 지금 손님들 좀 깨어나시는 것 같아서 물이랑 브라우니 가지고 한 바퀴 캐빈 한번 돌으려고요. 갔다 올게요. 브라우니 사세요. 브라우니. 오븐을 갈아줄 거예요. 지금 이 안에 저녁 식사 했던 오븐이 있는데 아침이들은 문을 갈아줄 겁니다. 네, 오늘 오랜만에 이코노미라서 제가 이코노미 조식 준비하는 영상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저는 사실 이 뒷galley를 제일 좋아합니다. 오랜만에 이코노미 하니까 카트 준비하는 것도 너무 쉽고 진짜 너무 좋네요.
Hello.
He likes Korean alcohol, so I'm giving him a kleine cadeautje for him. 제가 만든 3회 약주입니다.
Wow. Thank you very much.
Enjoy.
I'm gonna enjoy it.
<laughs>
I will tell you.
You can tell me how it is.
Yeah, I will. I will.
Yeah. But be honest, because so that I can improve.
Oh, great.
Yeah.
Give me a high five. Thank you.
<laughs> Thank you. 드디어 landing. Angie, that's me. Angie from France. Ooh, Friends with benefits. Wow, do your thing. 비행 끝! 오늘 비행 너무 좋았습니다. 진짜 너무너무 너무 좋았네요. crew들도 너무 nice하고 무엇보다 승객들이 full flight이 아니어서 쉬었네요. 바이바이. AI 자율주행을 보여드릴게요. 춤추는 거 좋아하는 스튜디오인가 봐요. 지금 저녁에 약속이 있어서 나가려고 하는데 내일 바르셀로나가 엄청 비행기가 아침 7시라서 호텔에서 한 5시 반에 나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불금까지는 아니지만 한 중불금? 중불금 정도를 보내다가 들어와서 일찍 일찍 쉬고 짐 싸고 내일 바르셀로나에 가겠습니다. 여기 암스테르담에 인생 네컷이 생겼어요. 그래서 제 친구가 여기 일을 해서 사진 찍으러 왔습니다. Life for Cause.
어서 오세요.
<laughs> 여기 약간 에뛰드하우스 같은데?
인생 네컷입니다.
<laughs> Life for Cause. 저 베이브에 있는 인생 네컷이 생겼어요. 와, 소품도 많네. 여기 포토존도 있다.
근데 여기
자, 가격 나쁘지 않은데? 1 플러스 1 8유로, 1 플러스 1 10유로. 부활절 social marketing.
이게 맞는 건가? 어때?
인생 네컷 암스테르담 많이 찾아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laughs>
Support Korea.
Yeah, 1 plus 1. Yeah.
저 이제 택시 타고 바르셀 가려고 암스 공항 갑니다. Let's go. Vamos.
어디 가세요, 선생님? Hola. Buenos días.
바르셀로나, 바르셀로나. Cerveza. 맥주 5유로 비싸네.
눈빛이 반짝이네요. <laughs>
탁눈광. <laughs> 탁눈광입니다.
착하시네요.
7시 45분 모닝 맥주를 한번 때려 넣어보겠습니다. 비건 매제 박스와 함께.
아침부터 맥주 노래를 부르시더니 결국.
맥주는 아침에만 먹는 게 아니에요. Para, para, 이거 뭐더라? Para 비리포파. Estamos llegando a Barcelona. Hace casi 9 años de no estar en España.
저희는 스페인에
Estoy muy nerviosa. Me hace mucha ilusión, mira.
짜오.
Chao. <laughs> 저희 기차역까지 운전해 주시는 에어비앤비.
사장님.
¿Tienes cuenta de YouTube?
Sí, yo tengo mi canal de YouTube, pero
What are you doing in the channel?
grabo de mi viaje, mi vuelo, pero empecé el año pasado, en agosto, y ahora tengo casi 600 suscriptores, sí.
Ah, follower. Wow.
Pero es muy pequeño, pero quiero.
Bueno, little by little, you know what I mean?
Sí, yeah, little by poco a poco.
Yeah. Poco a poco.
<laughs> Sin prisa, pero sin pausa.
Sin prisa. Wow.
Ah. <laughs>
Your Spanish is amazing.
예.
Muchas gracias, José.
Adiós.
Adiós. 아, 너무 친절하시다.
여기 Segur de Calafell이라는 듣도 보도 못한 곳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숙소가 여기 있어요. 사실 여기는 바르셀로나는 아니고 그 옆에 타라고나라는 다른 주입니다. 저희가 너무 배가 고파서 숙소 진입하기 전에 먼저 먹고, 여기 근데 굉장히 local bar인 것 같은데 리뷰가 좋아요. 리뷰가 4.9입니다. Hola. Hola. ¿Podemos comer?
Sí.
¿Sí? ¿Y puedo grabar?
Sí.
Vale, gracias. 나는 일단 맥주를 하나 시작하게 했어.
맥주?
어. Okay, y una sangría para.
Una sangría, vale.
Vale, dos sangrías.
¿Dos sangrías? ¿Caña no entonces? ¿O sí también?
Caña también.
¿Caña también? Vale.
동시에요?
<laughs> Muchas gracias. 와. 근데 빨대로 먹으면 엄청 취하는 거 아닌가?
맞아, 맞아. 주라는 조심하세요.
빨리 취하라고 빨대에다 주셨네요. <laughs> 뭘 좀 아시는 분이시네.
술잔.
Carne en salsa. 소스 안에 들어간 고기라는 뜻이고요. 이거 patata brava. 약간 매콤한 소스에 튀긴 감자에 매콤한 소스입니다. Wow. 오, muchas gracias.
와.
<laughs> All kill.
오길. 술까지, wow.
진짜 완전 all kill입니다. 아니, 이렇게 배부르게 먹고 35.1유로예요.
미쳤다.
술이 3개에다가 이거.
암스테르담에서 이렇게 먹었으면 70유로?
Muchas gracias. Hasta luego. Welcome to Segur de Calafell. 여기 동네 이름입니다. 바다에서 이거 하나하나 직접 주워오신 것 같은. 저희는 지금 일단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저희 스페인 특산품 사러 가고 있습니다.
네, 스페인 전통 꼭 여기 사야 되는 기념품이 있어요.
전통, 네. 네. 일단 보여드릴게요.
네, 이따 뭔지 보여드릴게요. 러닝 shoes. 갑자기. Yo voy a comprar esto. Vale. Yo tengo mi half maratón en abril.
Pues tienes que entrenar, ¿eh?
Sí, mi primer half maratón.
¿Dónde?
En Corea.
A present.
Oh, gracias. 오, 이거 실버 샀더니 선물 사주네.
Regalo. Para el maratón, para el half marathon.
와, muchas gracias, sí. <laughs> 여기 맛집을 적어주셨어요. 러닝슈 사다가. <laughs>
Mira.
아, 와서 봐봐. Wow.
Wow.
Está cerca.
Sí, muy cerca.
대박.
오, esta noche, 오늘 밤.
술 거저. Yes.
그 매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정말 유명한 스페인에 오면은 꼭 전통, 네, 가시죠.
드디어 스페인에서 꼭 사야 되는 전통 의상 가시죠.
네.
그래? <laughs> Muy guapa. <laughs> Guapísima. <laughs> 할래. 돈을 내야지. 아, 정말 안 사려고 했는데.
근데 제가 옛날에 마시모 두띠를 안 좋아했었는데 제가 좀 취향이 이제 좀 나이 들고 하니까 여기 옷이 참 예쁘고 quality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스페인이 한국보다 훨씬 싸고 다른 유럽보다 여기가 훨씬 싸요. 여기 거기 때문에.
괜히 따라 들어왔다가 돈만 날리고. 자라는 자라.
자라가서
자라가서 잘게요. 진짜 더 이상 그만. 진짜 쓰면 안 돼. 진짜 조그만 그래서 너무 귀엽네.
Bueno, mira. Morena, morena linda. Cuando se mueve todos saben.
찍고 있는 건가요?
오, 진짜 예쁘다. 이렇게 뭐 동네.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오믈렛. Spanish omelette. 와, 진짜 너무 좋네요, 여기. 이제 시체스 다 구경하고 추로스 먹으려다가 추로스 집이 지금 브레이크 시간이어가지고 커피라도 먹으려고 다른 카페에 왔는데.
Churros con chocolate?
¿Quieres uno?
No más que uno. ¿Cómo va?
Son 6 churros y una taza de chocolate 3.80.
Chocolate sí, con churros.
Chocolate.
Vamos a comer aquí. Cheers. <laughs> 뜨거울 것 같아. 추로스. 저 이제 공항버스 타고 드디어 이제 암스테르담 돌아가려고 하는데 여기 플라사 에스파냐거든요? 근데 여기 바로 저기가 몬주익 동산입니다. 예전에 92년 바르셀로나 올림픽에서 황영조 선수가 금메달을 땄던 바로 그 언덕이네요. 우리 회사. 드디어 암스테르담 호텔에 거의 도착했습니다. 선생님, 용하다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laughs> 저 여기 용한 타로집에 제가 찾아왔어요.
어머, 어머. 어머, 준비를 아예 다 해버렸네?
비행 가기 전에 급하게. 암스테르담 타로 맛집입니다, 여기.
아, 일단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지 한 장 줘보세요. 궁극적인 질문, 발전하는 관계로 갈 수 있을까? 세 장 줘보세요.
세 장?
우선 결론부터 말하면 제 생각에는 언니가 바라는 방향대로 되긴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왜지?
이유는 그 사람이 언니가 마음에 안 든다기보다는 지금 현실적으로 고려해야 할 것들이 너무 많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
어.
사실상 distance나 어떤 job status라고 봐야 맞을 것 같고
음.
한두 번 정도 만나볼 수는 있겠지만 이것도 상황적으로 조금 본인이 어렵다고 생각을 해.
왜요?
다시 비행한다 두 장.
다시 비행한다 두 장? 안 보고 골라도 되나?
응. 못한다 두 장.
다시 비행을 못한다 생각하면서 두 장?
아, 반반이야.
반반이라고?
어.
그렇게 무책임하게 <laughs> 말씀하셔도 되나요?
이게 진짜 반반이야, 근데.
반반이라고? 복채 pay time입니다. Hello.
Hello.
예, 저희 영어 마신 영어쌤에게 복채.
아, 이거 얼마예요? How much is that? I can check it for you, yeah?
아, 괜찮아, 괜찮아. 한국으로 돌아가 볼게요. 안녕.
그거 알아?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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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재밌는 layover 마치고 돌아가는 길에 차 막힌다고 기사님이 숲길로 돌아가셔서 간만에 숲을 보고 좋았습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따로 outro를 못 찍어서 이렇게 목소리로 대신하고요. 다음번에는 킬리만자로 등산 2탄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할게요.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Hasta luego.